점수가 올랐다고요? 그러네. <laughs> 아니 지금 챌린지인데 점수 오르는 거 싫어요 여러분들? 점수 오르고 있는 건가? 트로피가 일단 들어왔는데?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훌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새로운 챌린지 듀얼 챌린지가 나왔는데 1대1이기 때문에 이거는 패배하면은 빼박 누구 탓? 홀릿 탓! 어디 탓할 데가 없어 이거는. 이거 일단은 10승까지 성공할 시에 무료 메가 상자 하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4패 전에 10승 달려야겠죠? 그래서 듀얼 챌린지를 잘 하려면은 꿀팁! 맵별로 좋은 brawler를 3개 무조건 골라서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 맵은 항복 없는 결투의 장. 이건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어요. 좋은 brawler들. 일단은 파이퍼, 스파이크 뭐 이 정도가 1tier고 3pick은 B로 해서 한번 달려볼게요. 파이퍼는 두 번째 가젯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이거. 가자! 오케이, 첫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와, 저거 팽 나왔다. 이게 팽 같은 것도 카운터 맞을 것 같아서 제가 B를 들고 온 것도 있거든요. 일단 파이퍼로 팽은 거의 못 잡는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거 잡았다. 같이 쓰나? 오케이, 잡았고요. 일단 벨, 뭐지? <laughs> 많이 쫄으셨는데 저분이? 많이 오늘 긴장하셨나 본데 저분? 어떻게 집에 보내드려야겠다 이분. 안되겠다. 오케이, 잡았죠? 이거 쉴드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이거 팽은 체력 좀 높아서 잘 안 죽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도 조합상 파이퍼가 힘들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1승. 이 두 번째 맵 같은 경우에는 일단 1pick은 스파이크. 저는 사실 여기서 비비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들. 속도 기어를 끼시고 보호막 스타파워를 장착을 하세요. 이 조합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오케이, 다음 판. 상대방 근데 나 brawler 좋은 거 다 가져왔는데? 자넷이 그래도 데미지가 아프진 않거든요. 비비가 또 쉴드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런 식으로 무빙으로 압박하면 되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압박해서 그렇지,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잠깐만, 부시 이용만 한다면은 개사기긴 한데 이 유저가 좀 할 줄 아는 유저예요. 지금 보니까. 피 좀 채우고 무빙을 좀 채우고. 그렇지. 자, 부시 최대한 이거 스피드 받으면서 그렇지, 지뢰 제거해주고 이제 무빙으로 다 피하면서. 그렇지. 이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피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자, 마무리해주고. 그렇지. 키 큰 비비 밥이죠 여러분들. 가젯 한번 써주고요. 그냥 괜히. 그리고 뽁뽁뽁 뚝배기. 그렇지. <laughs> 이런 식으로 무빙 화려하게 해서 들어가면은 상대방 압박감 오지죠. 세 번째 맵 원숭이 미로. 아, 이 맵 살짝 어렵거든요. 어려울 땐 뭐다? 1pick은 무조건 스파이크다. <laughs> 스튜타라 콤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부시가 많이 없기 때문에 속도 기어를 빼고요. 보호막 기어를 낄게요. 나름 스타파워랑 기어도 세심하게 좀 만져줘야 됩니다. 아, 근데 상대방 에드거라고? 잠깐만. 프랭크 에드거. 이거는 프랭크 같은 경우에 이제 무빙으로 뚫어 나가면서 시간 끌어서 독구름으로 말려 죽이겠다. 보통 그런 유저들이 많이 쓰거든요. 잠깐만. 야, 근데 오케이. 압박 가능하죠? 압박 가능하죠? 커브 안 들어가나요? 잠깐만. 이게 살짝 피해주고 끼고 있다가 그렇지. 끼고 있다가 커브볼 들어갈 수 있거든 이거. 그렇지. 나이스. 프랭크를 무조건 스파이크로 잡아야 돼. 나머지 brawler는 에드거 잡는 데 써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웬만하면 프랭크를 스파이크로 잡아야 됩니다. 이거 여기 한번 써놓고 그렇지 그렇지 압박해주고 그렇지 한번 궁 더 써주고 그렇지. 아무것도 못하죠? 나이스. 에드거 쉴드 쓰고 달려오면은 스파이크가 못 이기거든요. 아, 이거 에드거 이런 식으로 독구름 나올 때까지 압박하면 좀 안 좋은데. 오케이. 궁을 그래도 좀 아껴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정면 대결하자. 이거 어차피 독구름 거의 오기 때문에 이거는 답 없거든. 그렇지. 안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그렇지. 궁 핵 한번 써주고요. 야, 이거 독구름 오는데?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그렇지. 와, 저렇게 쉴드 쓰고 풀피 상태에서 들어오면은 못 이길 수도 있었는데, 아, 깔끔하게 일단 찢었고요. 오케이. 자, 4스테이지입니다. 상대방 3탱 엘프리모 제키 불 얻어맞으면서 그냥 일단은 엘프리모가 궁 채우기 전에 무조건 잡아야 돼. 아, 왜 넘어가냐 이거? 압박해주고 못 가겠지? 어디가? 아우, 야 이거 잠깐 어디 잠깐. <laughs> 아, 이거 어디? <laughs> 나 돌아갈래. 못 가지요? 맞았죠? 궁극기 찼죠? 잘 가시고요. <laughs> 오케이, 가봅시다. 모티스 크로우 맥스. 모티스가 한번 잘 붙으면은 스파이크가 또 썰리기 때문에 견제를 하되 ammo를 항상 좀 들고 있어야 돼요. 자, 궁극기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아, 근데 모티스 저렇게 무빙하면서 피하면은 독구름 금방 오는데 이거. 와, 야, 무빙 커브를 피하네. 잠깐만. 야, 이거 졌는데 이러면은 와, 독구름 너무 많이 오는데? 이렇게 궁 깔고 찢어 찢어. 와, 이게 안 되네. 와, 이거 못 잡는다고? 아, 뭐야. 아, 요즘에 여론조사 전화 너무 많이 와, 저거. 아, 여론조사 전화. 이러면은 이거 잠깐만. 아, 미안하다. 아, 나 여론조사 전화 때문에. 아, 야, 모티스 위치 못 봤어. <laughs> 큰일 났네, 잠깐만. 아, 이러면은 타라로 all kill 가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거. 타라, 아, 궁 없으면 쉽지 않은데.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가젯 한번 쓰고. 아, 와, 야, 이거 안 되네. 와, 진짜. 도르마무? 아, 이거 모티스 전화 콤보까지. 아, 여론조사 전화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진짜 여론조사 왜 이렇게 날리는 거야. 오케이. 이거는 일단 스파이크로 이 정도면 다 이길 수 있는 조합이죠? 애쉬는 뭐 느리니까. 오케이. 자, 견제해주면서 잡아주고요. 오케이. 이거 안 맞게, 절대 신발 안 맞게. 다시 한번 깔아주고 마무리. 야, 죽어줘, 죽어줘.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와, 저 스턴 걸렸으면 죽을 뻔했는데 어쨌든 깔끔하게 마무리. 자, 여러분들 듀얼 모드에서 스프레이 안 된다고 말씀 많이 하셔서 한번 써볼게요. 스프레이 되는데? <laughs> 누가 안 된다 그랬어? 스프레이 엄청 잘 되는데. 아니, 게일이 저렇게 체력으로 좀 밀어붙이면 사실 맥스가 견제 잘 넣지 않는 이상은 살짝 힘들거든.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프다. 아, 오케이. 와, 야, 궁극기 맞고 간다고 이거를? 상대방도 근데 조합 지금 너무 좋다. 게일 스튜 타라. 이거 봐 여러분들, 스튜 타라 꿀조합이라 가지고 들고 나오잖아. 스튜 타라. 스튜 타라는 진짜 무조건 필수. 아, 근데 게일 너무 까다로운데 이거. 게일이 체력이 많아가지고 진짜 이게 힘들다니까 저게. 아, 오케이. 컨트롤 해주고, 그렇지. 아, 잠깐만. 아, M 한번 실수했다. 아, 실수해가지고. 아우, 약간 민다고? 아, 이거 가지 쓰고 벽 깰라 그랬는데 밀어버렸네. 일단 독구름 오니까. 아, 이거 진다고? 야, 게일 너무 센 거 아니야, 데미지? 와, 실화야. 야, 이거를 져버리네. 크로우로 all kill 안 될 것 같은데 타라 있어가지고 큰일이다 이거. 아, 잠깐만. 게일 궁 찼고요. 크로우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게일 아파. 게일 진짜 개 아픈 것 같아. 야, 데미지 무슨 일이야 이거. 게일 너프 좀. 할아버지 너프 좀. 아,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거 가젯 아껴야 돼. 일단 가젯 오, 나이스, 잡았다. 오, 스튜까지는 할만해 여러분들. 아, 한 대 맞으면 안 된다. 절대 맞으면 안 된다 이거. 지금 상대방 스피드 있기 때문에 빨라 빨라. 이거 잠깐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절대 절대 궁 채워주지 말고 끝내야 되는데 진짜 진짜 무빙 제발. 무빙 진짜 무빙 좀만. 진짜 진짜 무빙. 아우, 야, 궁 채워졌어. 아, 나 진짜 이러면 졌다. 상대방 가젯 근데 없지 않나? 가젯 없다. 이러면 할만해. 상대방 가젯 없거든 지금. 내가 진짜 게일에 다 잃었지만 궁극기로 타라 궁극기를 피하면 돼. 날아가자 그냥. 그냥 가자. 나이스! 기습 공격. 와, 정빵 찍어버리면서 그냥 크로우로 all kill. 아, 지려버렸다 진짜로. 최종 보상으로 무료 메가 상자 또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메가 상자까지 받아볼게요. 저 두 번째까지 없는 거 있어가지고, 아, 야, 진짜 안 나오네. 봤죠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챌린지 딱 깔끔하게 10승 1패. 뭐야, 전화 때문에 이거는 진짜 전화 탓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1패를 하긴 했는데 깔끔하게 10승 1패로 마무리를 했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사실상 듀얼 챌린지는 스파이크 스튜 타라의 게임이다.
아까 여기 모티스한테 한번 썰리긴 했지만 그거는 전화 때문이다. 두 번째 스테이지에선 제가 비비 한번 쓰는 거 보여드렸었고, 첫 번째 스테이지는 무조건 파이퍼 첫 번째로 쓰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무료 메가 상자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 재밌게 봐주신 분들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회바! 점수가 올랐다고요? 그러네. <laughs> 아니 지금 챌린지인데 점수 오르는 거 싫어요 여러분들? 점수 오르고 있는 건가? 아, 지렸고. 근데 아까 점수가 올랐나? 잠깐, 파이퍼 179점인가 그랬는데 파이퍼 점수 올랐나? 아, 점수 안 오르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점수는 안 오르고 그냥 이렇게 아래에 트로피 오른다고 써있어요. 이거 버그 같아요 그냥.